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오월에 쓴 메모를 읽어드릴게요. 일상을 사랑하는 것. 아침에 일어나 세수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아침밥을 먹고 약을 먹고 빨래를 하는 일, 청소를 하고 벗에게 편지나 카톡을 보내고 책을 읽으며 커피를 마시는 일, 벗에게 소식을 전하고 점심을 먹고 시장을 보는 일, 시장의 서점에 가서 맛있게 시를 세 편 읽고 집으로 와서 저녁을 준비하는 일, 사랑스러운 일상이요. 행복인들, 행복인들의 일상은 어떻게 되나요? 주중에는 직장에 다니시니까 직장 가셔야죠. 저는 아파서 직장을 못 다니니까 전업주부예요. 그래서 날마다 일상이 똑같아요. 아침 일어나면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아침밥 먹고 약 먹고, 그리고 약을 먹고는 꼭 달력에다 체크를 해야 돼요. 아침에 먹었다는 거를. 그래서 저는 달력에다가 별, 별을 그려요. 아침에 별 하나, 저녁에는 이제 약봉지에 저녁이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별을 안 그려도 돼요. 그리고는 빨래를 하고, 그리고 빨래를 널고 청소를 하고, 그리고 청소한 다음에는 저는 아침에 친구들에게 카톡 보내는 걸 좋아하거든요. 문자나. 그래서 카톡을 보내고 책을 읽고, 근데 요즘은 책을 잘 안 읽어요. 이웃에 세탁소가 있는데 그 세탁소 언니네 집에 놀러 가는 걸 좋아해요. 세탁소 언니는 참 성실하고 부지런하고 검소하고 알뜰하고 지혜로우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분에게 가서 얘기를 해요. 이것저것 일상생활을요. 뭐 남편이 귀가 어두워서 보청기를 사야 된다느니, 아니면 또 아들이 여자친구가 없어서 걱정이라느니, 김치를 담아야 되는데 마늘을 까기도 싫고 깐마늘을 사자니 돈이 아깝다는 이야기, 그런 시시콜콜한 얘기들을 다 해요. 그럼 그 언니는 친정 부모님이 구-, 상주에 계시는데 상주 갔다 왔다는 얘기를 하거든요. 마당에 배추를 심었는데 배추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아, 속이 차서 자라는 게 아니고 속이 다 벌어져 가지고 자라가지고 지푸로 묶어줬다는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 얘기를 듣고 저도 어렸을 때를 생각하거든요. 어렸을 때는 이, 이맘때면은 배추를 하나하나 지푸로 묶어줬어요. 그래야 김장 때 속이 꽉 찬 배추를 수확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언니는 집, 시골에 엄마가 계시니까 시골에 가가지고 그런 일을 하는데 저는 시골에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일을 못해요. 그래서 저는 좀 서럽고 엄마가 너무 보고 싶어요. 그래서 어제는 엄마 보고 싶다고 친구한테 얘기하고 울었어요. 여러분들은 엄마 계세요? 엄마 안 계시는 분들은 엄마 보고 싶죠? 또 엄마 보고 싶네요.
그리고는 또 점심을 먹고 시장 가가지고 시장에 이것저것 과일 가게, 야채 가게, 생선 가게, 반찬 가게, 족발 가게, 떡 가게 구경하고 그리고 살 거 있으면 사가지고 오고요. 그래서 다섯 시면 꼭 저녁 준비를 하거든요. 남편이 여섯 시에 퇴근하니까요. 행부님들, 행부님들 일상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지만 행부님들은 댓글 안 다시니까 댓글 달면 좋겠어요. 행부님들 일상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행부님들 사랑합니다. 많이 웃고 건강한 날들 보내세요. 감기 조심하시고요.